우리 아이가 2.5등급인데 도대체 2.5등급은 어느 정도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지 막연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2347 학업역량 이 계산기를 통해서 대학교를 어떻게 찾아가면 되는지 학업역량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문가용을 제공해 드릴 때 학교 환산점수와 원점수 보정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일반용은 학교 환산점수만 제공을 해드리잖아요. 이 학교 환산점수와 원점수 보정을 어떻게 분석해서 대학교를 찾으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학교 환산점수가 무엇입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을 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내신 등급만 가지고 대학교를 찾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학교의 등급, 원점수, 평균, 편차, 이수단위 같은 모든 데이터를 고려했을 때 우리 아이의 학교 수준이 어느 정도 위치하고 있으며 우리 아이 등급과 원점수가 학교 수준으로 따졌을 때 전국에서 어느 위치하는지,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내신 등급 갖고 하면 안 됩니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대학교가 왜 평균과 편차와 이수단위 이런 걸 다 보겠습니까? 학교 수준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전국 단위에서 어느 정도 위치하는지를 기준에 대한 데이터를 만든 게 2347 학업 역량의 학교 환산 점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번에 원점수 보정은 어떻게 한 거냐면, 요번에 우리 아이 등급 있잖아요. 등급을 다 빼버린 겁니다. 우리 학생의 등급을 다 빼버리고요. 뭘 갖고 한 거냐면 원점수와 편차와 평균을 가지고 우리 학생이 전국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하고 있는지를 수치화된 데이터로 구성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수준과 우리 학생의 개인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 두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학업 역량을 찾게 되면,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2022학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아이들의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98% 적중률을 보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단순히 등급이 아닌 우리 아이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에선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홈페이지가 바로 또 하나의 컨쇼 에듀 홈페이지입니다. 컨쇼 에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요 중앙에 민트 색깔로 배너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학종 학업역량계산기 2347 혁명입니다. 이걸 클릭하시잖아요. 그러면 2347 학업역량계산기를 신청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전문가용이 있고 개인용이 있습니다. 전문가용 같은 경우 저희가 성적표를 입력한 부분과 그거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대학교를 나타내는 부분들, 이 부분을 볼 수 있고요. 성적표 입력하시기 전에 반드시 여기 나와 있는 영상 매뉴얼을 꼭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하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에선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왜? 결국은 전국 단위 싸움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학교 환산 점수와 원점수 보정에 대한 부분에 점수가 나왔을 때 그걸 어떻게 비교하면서 분석하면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자, 학교 환산 점수와 여기 나와 있는 원점수 보정을 보시면 우리 아이가 학교 환산 점수가 많이 95.5가 나왔어요. 그런데 원점수 보정도 95.5가 나왔어요. 이게 가장 좋은 데이터입니다. 학교 수준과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동일하게 나왔을 때가 합격률이 가장 높게 형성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 95.5면 갈 수 있는 대학교가 어딘가요? 연세대학교랑 고려대학교가 도전권이고요. 서성한 라인이 충분히 지원이 가능한데 95.5라면 일반 고등학교로 기준을 잡았을 때 이 아이들 나중에 내신 등급을 보게 되면 1등급대 아이들입니다. 네, 그래서 1등급대 한 중반 정도 라인이 보통 이 정도 점수대가 나타나는데, 그러면 그 아이는 연세대나 고대를 도전할 수 있고 서성한 라인을 지원할 수 있는 라인이 충분히 구성될 수 있다라는 데이터죠. 그렇기 때문에 환산 점수와 원점수 보정이 동일하게 저렇게 둘 다 점수가 나왔을 때가 합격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례가 있어요. 학교 환산 점수는 93.5예요. 그러니까 학교 수준이 93점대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아이의 개인 능력은 94.5, 1점 정도가 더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저희가 뭐라고 하냐면 학교 수준보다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더 뛰어납니다. 학교가 우리 개인 성적을 쫓아가지 못하네요. 이런 경우는 학교 수준이 아닌 우리 개인 능력을 믿고 한번 대학교를 던져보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요? 이랬을 때 대학교가 학교 수준은 건국대학교나 중앙대학교가 도전권인 점수가 나왔는데 개인 능력은 중앙대학교가 지원권이고 서강대학교가 도전권이라면 이 서강대학교를 학생의 개인 능력 점수인 94.5 저 점수를 믿고 한번 던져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할 때는 상, 중, 하 라인으로 넣게끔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군의 학교를 다 쓸 필요가 없어요. 상향이라 그래서 도전권 대학을 형성해야 되는데 이 도전권 대학에 서강대학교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업 능력을 믿고 던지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대학교를 요런 개인 능력 점수가 좀 더 높게 나온 경우 학교 수준이 쫓아가지 못한다라면 대학교 상중하 라인을 짤 때 건국대 라인부터 서강대까지 대학교를 좀 넓게 짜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자, 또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그러니까 학교 수준은 93.5인데 아이 점수가 무려 플러스 2점이 높습니다. 그러면 개인 능력이 학교 수준보다 훨씬 더 월등하다라는 건데, 이런 데이터가 어디에서 많이 나오냐면 특목고에서 많이 나옵니다. 특목고 같은 경우는 학교 편차나 이런 등급이 우리 아이 원점수를 못 쫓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케이스가 특목고에서 나타나는데 일반고에서도 나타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학교 수준보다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월등하게 높다라는 거예요. 이 점은 큰 점수입니다.
이게 1점 소수점으로 대학교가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대학교 레벨을 한 단계 조금 더 높여서 도전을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학교 수준으로는 건대를 지원하거나 중앙대를 도전했다라면 2점 정도가 높다라면 서강대학교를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대학교를 더 넓혀서 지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원점수 보정 같은 경우 3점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수준은 93점대인데 우리 아이 원점수 보정이 96점대가 나왔어요. 요렇게 플러스 3점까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가 합격한 아이들의 데이터를 이제 구성을 하고 그리고 합격한 아이들의 데이터를 원점수 보정이 높은 아이들을 분석을 해봤더니 플러스 3점까지 대학교가 벌어지는 거는 솔직히 리스크가 높아지더라고요. 그 이유가 학교 환산 점수와 원점수 보정이 똑같은 게 가장 좋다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현재는 학교 수준은 쫓아가지 못하는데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좋다 보니까 개인 능력을 믿고 지금 대학교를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학교 수준이 너무 많이 벌어지게 되면 개인 능력으로도 지원하는 데 있어서 한계점 데이터가 나타난다는 게 나타났거든요. 저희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3점 차이가 나더라도 3점까지 계산하지 마시고요. 플러스 2점까지만, 그러니까 96점이 아닌 95점대 학교까지만, 요 95점대 학교까지만 구성을 해서 지원 라인을 구성하셨을 때 훨씬 합격률이 높았습니다. 3점 차이 나는 학교 던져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학교 수준이 너무 쫓아오지 못한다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리스크적인 변수가 우리 아이 원점수 보정을 조금 감안해서 좀 내릴 필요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 환산 점수와 원점수 보정 두 개가 똑같았을 때가 가장 높은 합격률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2순위가 우리의 학교가 좀 쫓아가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개인 능력의 원점수가 높았을 때 또 합격률을 형성하는 게 2순위로 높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우리 아이의 학교가 95.5예요. 그런데 학생 수준이 94.5라는 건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학교 수준을 못 쫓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 수준이 더 높게 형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케이스들도 있는데요. 이거를 저희가 뭐라고 그러냐면 3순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 능력이 더 뛰어났을 때보다 학교 능력이 더 뛰어났을 때 합격률이 조금 더 낮아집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똑같았을 때가 1순위 합격률이 가장 높고요. 개인 능력이 학교 능력보다 좋았을 때가 2순위적으로 합격률이 더 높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학교 수준이 높았을 때인데, 이만큼 학교 수준이 높았을 때 대학교를 지원했을 때 좀 던지고 갈 수도 있겠지만 대학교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조금 개인 능력보다는 합격률이 좀 내려가더라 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일 똑같아요. 학교 수준이 2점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여기가 이제 플러스 3점이 되잖아요. 그러면 플러스 2점까지만 계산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94점인데 97점이 나왔다면 96점대 형성으로 해서 대학 라인을 구성하시는 게 좋은데, 만일 이렇게 되는 경우는 학교 수준은 서성한 요 라인입니다. 서성한 라인이 지원 라인이라고 하는데 학교 수준이 95점이면 고려대학교를 한번 도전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95점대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연대 고대가 도전권입니다. 그런데 개인 능력보다 학교 수준이 높은 경우는 고려대학교까지는 도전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는 거죠. 합격률로 따졌을 때. 대신 개인 능력으로 지금 중앙대가 지원권이고 서강대가 도전권이라면 서성한 라인에서 일단 도전권을 형성하고 중앙대학교 라인 그리고 대학교를 그 밑으로 상중하 라인으로서 구성하시면 되기 때문에 중앙대학교를 그러니까 중앙대학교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지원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저희가 데이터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 역량을 통해서 대학교를 찾을 수 있는지 그 기준을 마련한 게 바로 저희 2347 학업역량 계산기고요. 2347 학업역량 계산기는 대한민국 최초로 저희 컨쇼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거 아닙니다. 2347일 동안 연구했고요. 3년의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작년에 합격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아이들이 대학교를 가는 그 구성에 대한 부분이 98% 정도가 적중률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오픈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는 데이터라고 믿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하는 데 있어서 학업 역량만큼은 이 점수 데이터를 기준으로 잡으신다면 대학교 기준 잡으실 때 진짜 좀 편하실 거예요. 왜? 우리 아이가 2.5등급인데 도대체 2.5등급은 어느 정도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지 막연하실 겁니다. 그거에 대한 기준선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DNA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